이거 용광로 직업 블럭이 아닌가? 얘는 여기 있으면서 왜 전직을... 여기가 설마 두 칸으로 막혀있어서 그런가? 와, 바로 전직했어! <laughs> 아니, 근데 나 때리고 싶어서 때린 것도 아닌데 너무 억울해요. 와! 미친놈! <laughs> 가격을 두 배로 올려서 받아! 야! 내가 전직 시켜준 건데 진짜 은혜도 모르고! 와! 와! 얘 또 비싸졌어! 아! 진짜 짜증나! 설마 농부도? 어, 다행히 이 녀석은 안 비싸졌고요. 설마 그 대장장이 녀석이 돌아다니면서 말을 옮겨버리면 비싸지는 건가? <laughs> 불태워버려? 아, 진짜 짜증나, 진짜. 놔둬야겠어. 망할 놈아. 아, 그럼 아까 홀랑 나가가지고 지 친구한테 일로 바친 거야? 너 진짜 레전드다. 와, 미친놈인가? 빨리 들어가. 완성해! 완성해. 올라가. 올라가라고. 올라가! 안 되겠다. 보트형에 처하겠습니다. <laughs> 은혜를 모르고 평판을 낮춰 보트형에 처함. 다른 주민들도 보트형에 처해지고 싶지 않다면 주의할 것. 오케이. 괘씸한 녀석.